아이스커피예요. 오늘 아이스커피 제가 짜잔! 이렇게 문방, 학교 문방구에서 사온 음, 장난감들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아, 이벤트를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음, 잠깐만요. 자, 먼저 그 시, 이벤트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눌러, 그 할, 눌러야 할 첫 가지, 좋아요를 누른다. 두 번째, 구독을 눌러주세요. 야! 마지막으로 음, 댓글에 음, 나에겐 장난감은 땡땡땡땡땡이다 라고 보내주세요. 음, 만약에 제 거 베끼시면 선물 안 보내드리고요. 여기 있는 거 전체 다 보내드릴 거예요. 저한테는 장난감은 가족과의 한, 가족의, 가족과 함께이다. 자, 이런 식으로 남기면 돼요. 자, 먼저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얍. 야! 먼저 뭐뭐 샀냐면요. 이거 마크 두 개, 마크 두 개 카메라 올려주세요. 마크 두 개. 마지막으로 치워주세요. 벽돌 게임이 들어있습니다. 네, 들어있습니다. 자, 먼저 음, 시간이 안 되면 나중에 찍을 거고요. 먼저 이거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거 먼저 할 거예요. 벽돌 게임은 되게 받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음, 그 벽돌은 친구랑 같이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뭐냐 카메라 그거 찍는 데에다가 친구를 데려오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찍는 건 나중에 찍을 수도 있고요. 먼저 뭐 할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보고 결정할게요. 음, 앞에 보면 다르죠? 근데 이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 먼저 해야지. 야, 똑같은 거 고르면 재미가 없어서 다른 걸 골라야겠죠? 야, 야.
야, 야, 호, 호, 오! 대박인데요, 여러분? 음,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약간 그거 같아요. 나무 블럭. 나무 블럭 같고요. 마지막으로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바로 시작해 볼게요. 끝나면 이렇게 된대요, 완성이. 얍. 이렇게 된대요. 먼저 볼까요? 자, 이제 이거를 먼저 터봐야겠죠? 터야겠다. 야. 어, 어. 이건 작아서 작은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탈출하면 안 되니까. 그리고 자, 먼저 첫 번째로 강아지를 만들 거래요. 강아지는 되게 근데 블록이 커다랗네요. 뭐야? 뭐야? 어? 어? 자, 이렇게 합친 다음에 어, 어디 있지? 이건가? 아닌데? 뭐야? 아, 이건가? 아, 이거다. 야, 이거 꽂으면 이렇게 되는데 올려주는 건가 봐요, 여러분. 블록이 조금 근데 시큰둥하죠? 시큰둥하죠? 자, 그 다음엔 자, 이렇게 됐으면 야, 햇빛이 안 보이죠? 그 다음에 이거를 하나 더 꽂아준대요. 어디에 꽂더라? 야, 볼까요? 여기 있군. 그 강아지 목줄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이 빨강색은. 그쵸, 여러분? 보통 보면 길들이면 막 빨강색으로 막 목줄 달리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영 점 십사 점 영. 자, 이렇게 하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뭐를 달아야 된대요, 여러분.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이건가? 뭐 이거다. 이거 조금 희한하게 생겼죠? 꼬리를 다를 건가 봐요. 엄마. 네, 죄송해요. 야. 그 다음에 이거를 그러면 위에 아래 살랑살랑 꼬리가 완성돼요. 자, 위로 올려놓고 일단 이렇게 위로 올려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볼까요? 또 한 번, 또 한 번 이거를 쓴대요, 여러분. 어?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어머나 세상에, 이것 봐요, 여러분. 망망 망망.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거 만들기는 쉬워요. 어떻게 하냐면요. 먼저 바지에다가, 바지에, 야, 바지가 꼿꼿하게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데 안 되는데. 이렇게 팔하고, 응? 팔이 두 개인가요? 뭐죠? 뭐죠 이건? 아, 여기 다 있구나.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죠? 여러분, 아이스커피가 알고 올까요? 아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하면 됐었겠네. 아야, 안 꽂아져. 뭐죠? 뭐죠 이건? 뭐죠 이거 안 꽂아져? 잠시만요. 이거 꽂아볼게요. 이렇게 꽂는 것도 아니고. 오, 이렇게 됐다. 오, 좋은데요? 아, 근데 거꾸로 꽂았다. 어떡하죠? 이렇게 꽂았는데. 어. 여러분, 근데 이거 꽂기가 정말 귀찮은 것 같아요. 또 거꾸로 꽂았네? 꽂는 방향이 있으니까 여러분, 어, 총이 나온다. 꽂는 방향이 있으니까 여러분 주의하셔서 하는 게 좋아요. 오, 한 번 하니까 잘 꽂아지는데요. 한 번만에 잘 꽂아지는데, 어, 이건 잘 안 되네. 어? 어?
온, 온 힘을 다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해볼게요. 여러분, 음, 됐어요. 자, 이제 손이랑 그것만 달면 되는데, 손 달아볼까요? 오, 여기 있다. 이거 한번 하면은 찾기 어려우니까 뭐라 하지 마세요, 여러분. 공감도 부탁드려요. 이렇게 앉아있는 거일까요, 여러분? 안 되겠다. 일어서서 해야 되는 거야. 해야겠죠? 그쵸? 어? 왜 팔이 세 개예요? 왜 팔이 세 개죠? 팔이 세 개예요. 잘못 들어온 건가? 잘못 들어왔나 봐요, 여러분. 어, 이게 맞다. 얍. 오. 뭐, 어때요? 사람 같아요? 아닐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gasps> 좀비 같아. 사람이 좀비 같아, 왜? 저 좀비 같아요. 안 되겠어요. 너 앉아. 아, 앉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먼저 이제 갑옷이 중요하대요. 갑옷 역할을 해볼 때가 있고. 어, 이거 얼굴이고. 아, 이거 몸통에 끼우기 전에 이거 먼저 끼워야 됐구나. 오, 소리 들으셨어요? 얍. 짜잔, 어때요, 여러분? 자, 이제 마지막으로 곡괭이 하나만 해주면 되겠죠? 짜잔, 어때요? 너무 잘했어. 자, 이제 이 상태로 하시면 돼요. 아니다. 얍. 자, 자기가 하고 싶은 모양으로 일어서서 하든지 안 하든지 상관은 없는데 여기 나온 것처럼 일어서서 하는 게 더 이쁠 것 같아요. 강아지야, 뭘 물어! 뭘!
짜잔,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오늘은 음, 아이스커피와 음, 이 마인크래프트 만들기를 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아이스커피는 이벤트를 향해 고고고!